최근 연예계에서 큰 충격을 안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소속사로부터 전해진 나쁜 소식으로 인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팬들, 그리고 소속사 직원들까지 이번 사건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반응과 그의 팀에 대한 불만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며 대표이사의 입장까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찬원이 어떤 상황에 직면했는지, 왜 화가 났는지, 그리고 대표이사의 입장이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찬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인상적인 무대 매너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러나 그의 경력에 예상치 못한 시련이 닥쳤습니다. 이찬원이 소속사로부터 전해진 소식은 그와 팬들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소식은 이찬원의 활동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내용이었으며 그로 인해 이찬원과 그의 팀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찬원은 소속사로부터 받은 충격적인 소식을 접한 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습니다. 처음에는 놀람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으며 이는 그의 얼굴 표정과 몸짓에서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는 소속사와의 상담이 끝난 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상황을 정리하려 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간단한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글에서는 소속사의 결정에 대한 실망감과 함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불확실성을 표현했습니다. 이찬원의 반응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자신의 커리어에 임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 역시 이찬원의 솔직한 감정 표현에 공감하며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직원들도 이번 사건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직원들은 이찬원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깊이 공감하며 소속사의 결정이 충분히 논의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직원들은 이찬원의 경력 관리와 관련된 중요한 결정이 너무 급하게 진행되었다는 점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들은 이찬원이 소속사의 결정으로 인해 직면하게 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름의 노력을 기울였으나 소속사의 반응이 충분히 적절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이찬원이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소속사의 결정 과정에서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소속사의 대표이사 또한 이번 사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표이사는 이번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매우 안타깝다는 입장을 전하며 이찬원과 그의 팬들, 그리고 직원들에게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대표이사는 결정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과 복잡한 상황이 있었음을 설명하며 결정이 불가피한 상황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찬원과 그의 팬들, 그리고 소속사 직원들에게 재차 깊은 사과를 전하며 이러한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내부 절차를 강화하고 의사결정 과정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표이사는 앞으로 이찬원과 긴밀히 상담하며 그의 커리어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방법을 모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팬들과 직원들에 대한 신뢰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도 표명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이찬원과 그의 팀이 겪는 어려움이 그녀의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이사의 사과와 향후 계획 발표는 이 사건의 해결을 위한 첫 번째 중요한 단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과 그의 팬들, 그리고 소속사 직원들이 어떤 해결책을 찾아 나갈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경과와 소속사의 변화가 이 사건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많은 이들이 지켜보고 있으며 그의 앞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경력은 안티팬들의 괴롭힘과 공격에 지속적으로 직면하면서 불필요한 관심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에게도 그의 팬들에게도 심리적 부담을 주고 있는 가운데 이찬원 가족이 밤 한편에서 걱정스러운 사고를 당하면서 상황은 더욱 긴장되고 심각해졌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가 쇼핑을 하기 위해 가게에 들어간 순간 한 남자가 그들을 향해 물병을 갑자기 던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이찬원에게 공황과 정신적 상처를 남겼을 뿐 아니라 그의 안전에 대한 깊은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즉시 그 남자는 경찰에 의해 체포되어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이송되었으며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자신이 이찬원의 안티팬임을 인정하고 이찬원에 대한 개인적인 불쾌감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폭력 행위는 이찬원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에게도 큰 걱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그의 아버지는 아들의 현재 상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상황이 더욱 긴장감 있게 전개되고 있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서 연예계 안티팬의 괴롭힘과 폭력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부각시키고 있으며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에 대한 더 나은 보호 조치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의 안전과 정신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며 이번 사건은 대중에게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팀은 대중의 지지와 위로를 구하고 있으며 그의 가족과 팬들 또한 단결하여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바라건대 이러한 부정적인 행위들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고 연예계는 모든 연예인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적절한 개혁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이 이번 안타까운 사건의 충격을 이겨내려는 가운데 그의 가족들, 특히 그의 아버지의 걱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안티팬의 무자비한 괴롭힘과 공격에 직면하는 것을 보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들에 대한 깊은 사랑과 관심으로 인해 그의 불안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이찬원의 가족은 또 다른 불안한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집 근처에서 들려온 큰 폭발음이 가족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고 그 여파로 이찬원은 깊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는 폭발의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급히 밖으로 뛰쳐나갔고 그가 목격한 광경은 충격적이었다. 짙은 연기가 온 동네를 뒤덮고 있었고 혼란에 빠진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었다. 그 분위기는 너무나 긴장감 넘치고 기묘했다. 이찬원은 사태의 심각성을 재빠르게 파악하고 즉각적으로 이웃들과 함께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긴급 대피 조치를 취했다. 현장에 있던 그의 매니저는 신속하게 당국과 지역 주민들과 협력하여 효과적인 대피 조직을 이끌어갔다. 이 혼란 속에서 이찬원의 냉정한 지휘와 동료들의 대처가 빛을 발했다. 그는 침착하게 비상구로 사람들을 안내하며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도록 조직적으로 움직였다. 주변에서 사람들은 당황하고 어리둥절해했지만 이찬원과 구조대원들이 함께 호흡을 맞추어 긴장감 넘치는 비상 상황을 안정적으로 처리해 나갔다. 사태가 점차 진정되고 모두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뒤에야 사건의 정확한 원인이 밝혀졌다. 그의 아파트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인덕션이 꺼지지 않아 음식이 타고 연기가 나는 사고가 발생했던 것이다. 이 작은 사고는 큰 오해를 낳았고 많은 사람들이 더 심각한 사건으로 오인하게 만들었다. 다행히도 사건은 신속하게 발견되었고 구조대가 바로 출동하여 더 큰 피해를 방지할 수 있었다. 여론은 이번 사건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였지만 실제로는 주민들의 재산이나 안전에 큰 손실은 없었다. 사건은 무사히 마무리되었고 심각한 결과 없이 빨리 종결되었다. 상황이 안정되고 사건이 완전히 처리되자 이찬원은 다시 자신의 아파트로 돌아왔다. 그는 힘들고 긴장된 상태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고 비상 상황에서 자신을 도와준 매니저와 이웃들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다. 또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하나하나 확인하며 모두가 무사히 대피했음을 확실히 했다. 이찬원은 이웃들이 겪은 불안과 두려움을 이해하고 그들의 안전을 직접 점검하며 그들에게도 안심을 주었다.